친구. 조용, 조용.
그대를 떠나간 그 사람 지옥이 힘든 사람인가 봐. 함부로 곁을 주지 않는 그대 마음속에 가득한 사랑 어쩌면 그런 그대라서 나는 좋은 건지도 몰라요. 쉽게 잊고서 쉽게 웃는데 어울리지 않는 그대. 그대는 아마 후회도 몰라요. 아직은 내 맘 하나도 몰라요. 일부러 숨기는 게 아닌데 그대는 나를 돌아볼 겨를이 없어요. 그대 마음이 조금만 녹으면 그대 마음에 빈틈이 생기면 그때 내가 곁에 머물게요. 기다리는 건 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혼자서 간직한 추억이 벌써 이렇게 많이 모였어. 하나하나 꺼내해줄 때 난 좋아서 울지도 몰라. 그대는 아마 후회도 몰라요. 아직은 내 맘 하나도 몰라요. 일부러 숨기는 게 아닌데 그대는 나를 돌아볼 겨를이 없어요. 그대 마음이 조금만 녹으면 그대 마음에 빈틈이 생기면 그때 내가 곁에 머물게요. 기다리는 건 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천천히 걸어갈게요. 단 한 걸음 그대 뒤에서 뒤를 날 알아보는 날 아득히 안아주면 돼요. 우리가 만난 그런 계절은 모든 순간을 사랑할 수 있어. 끝이 없는 아래 있어도 힘들지 못할 거센 바람 속이라 해도 비로소 나의 그대가 온다면 힘겨운 끝에 봄이라 생각하면 기다리는 사랑을 할래요. 기다리는 건 내게 너무 아름다운 일이에요. 아름다운 일이에요.
노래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보내셨나요?
네!
정말 정말 아쉽지만 미스트롯 쓰리 엘에이 콘서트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아쉬우시죠? 너무 아쉬워요. 우리 관객분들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을 거라고 믿고요. 우리 멤버분들 한 명씩 오늘 엘에이 공연을 마치는 소감 한 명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언니부터 해주세요.
네, 제가 이 머나먼 미국까지 와서 이 엘에이에 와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고 제가 이 큰 공연장에서 공연을 할 거라고는 정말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요. 어, 이렇게 많이 도와주신 우리 대표님과 그리고 여기 앞에 계신 우리 관객분들 그리고 멀리서도 와주신, 어, 우리 클라스 분들에게 너무 감사한 말씀 전하고 <laughs> 앞으로도 여러분께 사랑과 힐링을 드리는 그런 가수 염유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염유리 화이팅!
어, 저도 미국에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 노래를, 여러분들께 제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 잊지 말아주세요. 저 소연이에요.
김소연 화이팅!
그리고 한국 멀리서 와주신 우리 팬분도 너무 감사하고 한국에 계신 우리 팬분들도 감사하고 너무너무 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정말 꿈만 같은 콘서트 시간이었고요. 어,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항상 겸손하니 열심히, 항상 열심히 하는 미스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팬분들은 오늘 오, 오시진 못했지만 이렇게 나영이 팬분과 서주 팬분들께서 미스김 팜플렛을 들어주셨어요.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이 팜플렛을 보면서 울컥했는데 너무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열심히 해주신 우리 매니저님들도 감사드리고 관계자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미스김 화이팅!
네, 엘에이 한인 여러분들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오신 분들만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실 어, 텍사스랑 그리고 미국 옆 나라인 캐나다에 저희 가족분들이 살고 계신데요.
아, 진짜?
네, 그래서 어, 가끔, 정말 가끔 아주 한국에 들어오실 때가 있는데 작년에 들어오셨을 때 저희 할아버지랑 저희 가족분들이 정말 뜨거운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가족들을 보면서.
네네.
그래서 그 이민 생활이 얼마나 고달프고 또 외로운 일인지 저는 정말 마음으로 조금이나, 정말 조금이지만 저는 좀 이해할 수가 있는데 오늘 오신 여러분들도 저희로 인해서 정말 조금이나마 힘이 되셨으면 좋겠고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좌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무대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다니 다행입니다. 저도 똑같이 생각하는데 이민 생활이 정말 어렵고 힘들다고 들었어요. 근데 오늘 저희 무대를 보시고 조금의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응원을 받고 저희가 너무 힘을 받고 가는데 어, 정말 너무너무 감동이었고 저희가 살면서 이렇게 엘에이에서 공연을 할 수 있겠다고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
그러니까요.
저희 모두가.
맞아요, 맞아요.
근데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무대였고 저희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다 모두 열심히 할 테니까요. 어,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또 한국에서 저 응원하러 와주신 우리 나빌레라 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엘에이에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가수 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미국 콘서트라고 했을 때 사실 미스트롯 쓰리 팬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실 줄은 진짜 꿈에도 생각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일 층부터 이, 삼 층까지 모두 모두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희 탑 에잇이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두세 시간 정도 이제 응원봉을 흔들면 팔이 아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끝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시고 응원봉 흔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의 미스트롯 쓰리 엘에이 콘서트 함께 해주시고 또 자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엘에이까지 와서 우리 멤버들 언니들과 동생들과 이렇게 좋은 무대를 만들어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잊지 못할 그런 추억으로 남을 것 같고요. 또 우리 정서주 팬 여러분들도 한국에서 미국까지 너무너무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샌디에고에서 왔어요.
우리 탑세븐 팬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감사함 잊지 않고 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많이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좋은 추억을 한번 카메라로 담아볼까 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잠시 저희가 뒤를 돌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저희가 뒤태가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앉아서 앉아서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포즈를 한번 정해볼까요? 하트로 한번 통일해볼까요? 네. 손 머리 위로 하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트. 자, 한 번 더 가볼까요? 더 크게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이뻐요.
자, 마지막으로
미스트롯 쓰리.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쓰리. 오케이, good!
소리 한번 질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어, 잠시만요. 지금 가시는 분들.